어, 가다 보면 귀인이 돕는다라고 합니다. 내년에는 이 소띠의 구월생 분들이 귀인의 어떠한 그런 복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단 솔직해져라라고 하네요. 그 상대의 귀인이 될지 모르는 사람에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선의의 거짓말이든 뭐든 그런 거짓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신년운세 준비했고요.
네. 네네네.
그 칠월생 분들, 아, 구월생 분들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네네.
네, 어, 칠월생, 구월생 분들의 그 신년운세 상반기는 좀 어떨까요?
음, 네. 자, 이천이십사 년에 있어서 칠월생, 구월생들에게 온 거는 이제 무조건 달려라. 지쳐도 중심을 잃지 말아라. 음, 뭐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리고 빈틈을 채워라. 가는곳과 움직임이 있는, 어, 내가 가는 곳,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는 그런 곳은 어, 가는 곳마다 재물과 사람이 늘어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디테일한 설명은 이제 내년에 이제 구월달 칠월생 분들이 일월달부터 십이월생 분들 중에서도 되게 약간 좀 인생 굴곡이 많이 있죠. 그리고 되게 우여곡절도 많았고, 그리고 어떤 다른 데들도 물론 그렇겠지만 좀 힘듦이 많이 있었던 그런 두 개의 생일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특히 구월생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러니까 계속 지치겠죠. 지치겠지만 어떤 현실에 부합됐을 때 보면 그래도 지쳐도 결국은 내가 비어있는 시간을 놔두지 말라 이건데, 비어있는 시간을 채우다 보면 결국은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만큼. 그래서 그 노력한 만큼 받되, 어, 거기에 있어서 지치겠지만 그것을 결국은 승화시켜서 계속 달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칠월생, 구월생 분들 중에서 특히 말띠의 칠월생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 말띠의 칠월생 분들은 어, 내가 나한테 있어서 허황된 돈은 없다. 나에게 눈먼 돈이 왔다면, 어, 그대로 나간다라고 합니다. 어, 그것 때문에 그 저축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눈먼 돈이 와서 왔다가 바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축이 안 되겠죠. 애초에 이 말띠분들의 칠월생 분들한테는 결국은 내가, 어, 덕을 쌓아야 되고 막 구제중생해야 되고, 어, 헌신도 해야 되고 내게 있어도 나눠 먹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어, 나한테 있어서 소중한 것도 줘야 되는 그런 사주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애초에 사주에 허황된 돈, 눈먼 돈, 그리고 막 이런, 어, 눈 깜짝할 사이에 그렇게, 어, 뚝딱 하고 그렇게 나타나는 그런 돈은 결국은 내가 그런 돈을 만질 수는 있어도 저축이 꼭간에 채워지지는 않는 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지치겠지만 힘들고 어, 버티기 힘들겠지만 건전한 일, 그리고 내가 티끌 모아 태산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내가 가지는 것이 많은데 그게 아니고 반대대로 만약에 간다면 결국 어, 많, 많이 만져봤고 어, 참 화려하게 놀고 그리고 진짜 시원하게 써봤겠지만 결국은 지금에 있는 내 자신을 보면 결국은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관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관재, 말띠 칠월생들이 관재수가 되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자, 이 관재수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갑자기, 그러니까 불현듯, 어, 그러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그런 관재가 있는 거예요. 자, 관재도 레벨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관재도 라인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계속돼서 나한테 언지를 주고 그로 인해서 예방을 하라고 미리 알려주는 관재가 있고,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진짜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생각지도 못한 그런 관재가 있어요. 근데 이 생각지도 못한 관재는 내가 수습을 하기에는 수습을 할 여력도 없고 시간적 그런 여유조차도 주지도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두 번째 후자의 관재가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 내년에 다가오는 그런 대비책을 마련해서 본인 스스로를 예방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양띠의 구월생 분들인데요. 자, 이제 대운이 온다고 합니다. 대운이 오는데, 자, 이 대운이 구월생 전부 다 대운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확률이 높다는 거죠. 대운이 오는데, 자, 이 대운이 올 때는 예전부터 계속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그 대운은 어떻게 오냐면 누구나 어느 누구한테나 어느 날 갑자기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운을 맞이할 때는 내 스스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버릇처럼 해야 되는 그런 무엇이 있는데, 대운이 오는 과정에 길을 닦아주는 건데요. 이 대운이 올 때 증폭을 시키는 거는 내가 지금 현재 어, 만나고 있는 사람, 내가 현재 손을 잡고 가는 사람, 내 현재 내 주위에 있는 이 사람들이 귀인 대 귀인, 귀인 플러스 귀인이 대운이 돼요. 그래서 그 상대한테도 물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피디님이 내 앞에 있지만 저 피디님이 나한테는 귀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나도 피디님이 귀인이라고 생각을 만약에 서로가 하게 되면은 이 귀인 대 귀인은 서로에게 증폭이 돼서 대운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 양띠의 구월생 분들이 내년이 되면 어, 뭔가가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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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되는데 어, 원리만 알고 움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양띠의 구월생들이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좀 실속을 채우긴 하는데 잔정이 너무 많아서 그걸 알면서도 오지랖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내 거를 내주면서까지도 그렇게 마음 상처를 많이 알고 가는 이들이 많다라고 하고, 어, 원리만 알고 움직인다면 그런 동서남북에는 재물이 쏟아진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살펴갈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 중요한 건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약간 본인 스스로의 어떠한 직성, 그리고 어떠한 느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해서 이 부분을 너무 과대망상을 하기보다는 그런 부분을 좀 하나하나 내가 모르면 누군가에게, 내가 그거를 알기까지의 과정에서 혼자 스스로의 판단은 불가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는, 경청하고 어드바이스하고 약간 어, 조목조목 조목조목 짚어가는 그런 센스를 좀 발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토끼티 분들의 칠월생을 볼 텐데요. 어, 직업에 블랙홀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어, 있는 그 직업이 결국은 내가 이걸 해야 되냐, 다른 걸 해야 되냐, 뭘 해야 되냐, 이제 지금은 갈팡질팡 우왕좌왕이 됐죠. 본인 스스로는 내가 나한테 있는 재능이 무엇이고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자질이 있는지를 지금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자질을 구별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을 점검을 받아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작에 받아야 됐었는데 이런 것들을 내 스스로가 지금은 나한테 뭔가 재능이 있고 무언가가 능력이 있는지를 아직은 모른다면 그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전문적인 그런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는 사람에게 가서 이 사람들한테 어, 생년월일을 넣고 이름을 넣어서 관상을 보고 이 사람한테는 뭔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의 뭐가 어, 소질이 있고 뭐가 능력이 있고 어느 걸로 해서 그런 것들을 어, 많이 증폭을 시킬 수 있는지를 점검을 받아보고 그런 것들로 하여금 내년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소띠의 구월생 분들을 살펴보면 어, 가다 보면 항상 누구나 다 가다 보면 끝이 있어요. 그죠? 가다 보면 끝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 귀인이 돕는다라고 합니다. 내년에는 이 소띠의 구월생 분들이 귀인의 어떠한 그런 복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단 솔직해져라라고 하네요. 그 상대의 귀인이 될지 모르는 사람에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선의의 거짓말이든 뭐든 그런 거짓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고, 그리고 어, 수박 겉핥기의 행동은 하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띠의 이 음력 구월생도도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이 머리 상당히 좋은 부분을 어, 결과적으로는 좀 잔머리를 굴려서 잔머리 굴리지 말아라 이런 부분인 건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결국은 내가 좀 위풍당당하고 어, 솔직해짐으로써 그런 내가 어떤 커리어적이나 어떤 모든 면에 있어서는 좀 그런 것들은 진실돼서 어, 왜곡된 진실을 만들지 말라. 그러하면 결국은 내가 어, 생각했었던 그런 기회와 어떤 사람이 금방 왔다가 금방 날아갈 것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잘 살펴보시고, 이천이십사 년에 들어오는 어떠한 좋은 기운과 어떤 귀인도 있고 이런 횡재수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리고 좋지 않은 그런 기운이라도 얼마든지 내가 그 상황에 어, 판단에 어, 어떤 본인의 어떤 결정에 의해서 내가 받고 아니면 스치고 정말 뒤로 가고 정말 한, 뭐 정말 쓰나미가 나한테 오는 것처럼 그거를 멀리서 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망갈 수도 있는데 맞아보지 뭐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결국은 그 맞아보는 것이 리스크가 있다면은 피해가는 것을 어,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남은 영상 또 여러분들에게 어, 같이 한번 공감되는 그런 영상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